안녕하십니까. 거제시장 박종우입니다. 이렇게 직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니 더욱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 시의 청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우리 시 행정의 중심인 직원 여러분들의 가장 큰 덕목이 청렴이라고 생각합니다. 법령을 준수하고 친절하고 공정하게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청렴입니다. 귀를 열고 낮은 자세로 경청하고 민원인이 원하는 내용을 잘 파악하여 적극적으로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. 시민들에게 친절과 청렴으로 다가가는 것이 100년 거제 미래를 위한 첫걸음입니다. 저 또한 앞으로 청렴한 거제를 만들기 위해서 서로 마주치면 반갑게 인사하고 소통하면서 우리 직원들과 서로 신뢰하는 관계가 되겠습니다. 저는 직원 여러분들을 믿습니다. 우리 모두 청렴한 거제를 향해 나아갑시다. 감사합니다.